황금빛 집무실입니다. 마치 왕실처럼 확 달라졌습니다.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사는 곳 바로 백악관 이야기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사실 요즘 금값이 금값한다, 폭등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요즘인데 트럼프가요, 집무실을 이렇게 금빛으로 도배를 했다고 합니다. 양지미 변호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이남희 기자.
네.
그 전에 도대체 뭐가 어떻게 달라졌길래 이게 왕의 방이다 이런 소리까지 나와요?
일단요, 초상화 이십 점. 제가 미국 대통령 박물관을 제가 스무 곳 가까이 다니면서 봤는데 저렇게 그 집무실에 초상화 많이 걸어놓은 대통령 방은 처음 봤어요.
예.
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뭐 예전에는 저 바이든 때는 여섯 점이 걸려 있었는데 역대 대통령 뭐 그 초상화를 스무 점 걸으면서 전부 다 이 그 플레인도 지금 약간 금빛으로 보이죠. 보면은요, 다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공수한 여러 가지 금장식도 있는데 저는 리모컨도 금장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.
아, 그래요? 네.
그리고 온갖 뭐 장식품들 보면 컵 같은 것들 보이시죠? 여러 가지 본인이 있던 정말 그 금으로 장식했던 마러라고 리조트에서도 여러 가지 장식물들을 어, 가지고 오면서 정말 금태둘렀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
양지미 변호사. 그런데 뭐 리모컨까지 금으로 할 줄은 몰랐는데 <laughs> 저렇게 트럼프의 금사랑 엄청 유명하잖아요, 원래부터. 그러니까 남부 백악관이라고 불리는 본인의 리조트 마러라고도 금으로 엄청 꾸며져 있는데 이게 백악관의 저 금들도 거기서 공수해온 거예요?
맞습니다. 그러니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, 트럼프 대통령의 플로리다주에 위치한 마러라고 이 자택, 여기가 이제 정말 금으로 다 둘러져 있다라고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주말마다 이 플로리다에 다녀올 때도 많다라고 해요.
예.
그럴 때마다 저렇게 가운데 쭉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트로피라든지 어, 저 리모컨도 이제 소품이라고 해요. 금으로 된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이제 가지고 온다라고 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도 이렇게 백악관 집무실의 이러한 모든 변화는 트럼프 대통령의 금 사랑에서 비롯했고 플로리다주의 자택, 마러라고 자택을 연상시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근데 이남희 기자, 저게 지금 마러라고 리조트 저희 보여주는 거예요?
네. 뭐 금빛 샹들리에 지금 보면은 뭐 마러라고 리조트 자체도 굉장히 트럼프의 그 저기 취향을 반영해가지고 여러 가지 금 장식이 돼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예. 근데 예.
보면은 뭐 그 새 장식품들을 공수해 와서 보여준다고 하는 거고요. 저는 사실은 정말 재미있는 것이 이번에요, 트럼프 집무실 보면은 새로운 게 하나 있어요. 피파. 지금 지금 트럼프는 또 지금 금 열쇠 같은 걸 보여주고 있죠. 근데 이제 보면서 하나 특이한 것이 FIFA 월드컵 우승 트로피까지 갖다 놨습니다.
아, 그래요?
이유가 있는데요. 바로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이 이제 열려요. FIFA 월드컵이 열리는데 아마도 저 월드컵을 갖다 놓으면서 가짜 트로피를 갖다 놔서도 왠지 미국에서 굉장히 선전했으면 좋겠다. 이런 그 마음을 담아서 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런데 사실 지금 미국 내에서는 공무원들을 향해서 칼바람 해고가 계속 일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게 좀 너무 다른 나라 세상 같다 이런 분위기가 나올 것도 같은데, 자, 오늘 환구시보 전 편집장이요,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보면은 브이오에이, 알에프에이 마비됐다. 미국의 반중국 거점이 내부로부터 무너졌다. 이거 얼마나 기쁜 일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, 자, 중국에서 이런 반응이 왜 나온 거예요, 이남희 기자?
굉장히 브이오에이나 미국의 소리나 자유아시아 방송이나 항상 중국과 특히 또 북한 문제를 강도 높게 비판했고, 뭐 이제 북한 민주화라든지 또 중국 민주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히려 뭐 그러니까 탐사보도 이런 것들도 브이오에이나 알에프에이에서 많이 했고, 사실 저희 이야기더에서도 브이오에이나 알에프에이 얘기를 관련해서 중국이나 북한 보도 굉장히 많이 해드렸잖아요.
예. 네.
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안 한다고 하니까 미국의 반중국 거점이 내부로부터 무너졌다. 기쁘다 하면서 이렇게 환영하는 메시지를 낼 수밖에 없었던 거죠.
자, 그런데 저곳들이 사실 우리랑 굉장히 인연이 깊다면서요, 양지민 변호사?
맞습니다. 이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사십이 년에 개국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뭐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고 그리고 이후에 이 미국이 가장 먼저 이제, 어, 그 참전을 했을 때에도 그러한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한 게 이 언론들이었거든요.
네.
그리고 전쟁 기간 내에도 한 시간 십오 분씩 계속 매일마다 이제 방송을 편, 편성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그때는 이제 교육이 잘 이루어질 수 없다 보니까 학교를 다닐 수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교육 방송도 하는, 어, 그런 언론이었습니다. 아, 이천 년대 이후부터는요, 한국보다는 이 북한을 주 청취의 이제 거점, 권역으로 결정을 해서 한반도 정세라든지 아니면 뭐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방송들이 굉장히 많이 편성이 됐고요. 실제 여러 탈북민들도 저렇게 알에프에이에서 실제로 기자로 활동한 것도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와는 굉장히 좀 인연이 깊은, 어, 것이라고 보입니다.